예, 안녕하세요. nepes 팩토리 정보화 파트 윤승택입니다. 오늘 바쁜 시간 내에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섹션은 정말 여러분들이 어떤 검증에 대한 부분, 회사에서 도입을 할 때 큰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그 준비된 내용은 전사적 데이터 클라우드 혁신에 도전한 nepes의 Snowflake 구축 여정인데, 저희가 이제 요즘 유행하는 그 럭키 비키라는 표현을 좀 썼습니다. 근데 그 럭키 비키의 포인트가 어딘지 잘 설명드릴 건데 그 부분도 같이 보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16년간 nepes에서 근무를 하고 한 2018년도 이전까지는 IT solution architecture로 많은 부분을 노력하였습니다. 근데 2018년도 이후부터는 저희가 데이터 분석, 데이터 시각화 이런 부분들을 하면서 데이터적인 부분을 굉장히 지금 많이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nepes는 반도체, 그리고 IT material의 chemical 쪽, 그리고 이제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그 배터리 쪽에 세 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핫한 부분이기도 하고 여러 사업군에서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운 좋게도 이렇게 세 개 그 제품군이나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3년 작년 12월 달에 nepes 전사적으로 굉장히 큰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제 이것은 뭐냐면 AI building 비즈니스 전략에 대한 부분인데 총 4단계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근데 이거는 그냥 수립되기 전에는 굉장히 좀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AI가 중요할까, 아니면 data lake가 중요할까, 아니면 클라우드가 중요할까, 아니면 뭐 또 다른 ML이 중요할까 이렇게 했었는데, 저희가 사실은 이거 단계별로 이렇게 다른 회사 분들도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는 up down 방식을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클라우드 기반에 있는 기반을 우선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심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MLOps, AI에 대한 부분을 해야 되는데, 결국 AI가 저희가 쓰겠다는 것은 뭐냐면 회사에 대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그 데이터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되는 건데, 통합된 지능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tech tree가 분명히 선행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게 만약에 반대로 가거나 거꾸로 가면은 다시 또 밑으로 내려가거나 프로세스를 변경해야 되는 것들이 발생하는데, 그것은 뭐 보면은 뭐 사람들의 이제 인건비 그리고 뭐 아키텍처 processing 부분이 뭐 2중 3중 투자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구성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이제 제가 오늘 발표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도대체 데이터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요즘 저는 이 데이터를 딱 들었을 때 예전에는 뭐 멋있는 말들로 되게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이런 표현 많이 쓰시죠. 뭐 오일이다, 뭐 금이다, 또는 뭐 일종의 그냥 뭐 어떤 driven을 하기 위한 결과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요즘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데이터라는 얘기를 딱 들으면 아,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들어요. 왜 그렇게 느끼냐면 Data Engineering 하시는 분들도 필요하시죠. 분석가 필요하시죠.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인프라 구성 요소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갖고 비즈니스적인 요소를 연결해서 또 사업군을 하시는데, 요즘은 데이터라는 얘기 딱 들을 때 아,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겠구나, 또는 어느 정도의 부서와 인력이 필요해야지만 구성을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뭐 공기라고도 많이 하는데 저는 이렇게 들었을 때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든다라는 좀 인사이트가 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데이터를 다루고 계실 거고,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하실 때 진짜 철학적으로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데이터라는 것이 우리 회사에서 무엇이고 어떤 부분에 활용될까에 대한 부분을 꼭 한번 다시 이 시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정의를 해보시고 거기에 대한 구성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이제 구성을 저희가 어떻게 구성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제조업의 팩토리 데이터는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보통 생산, 품질, 공정, 장비, 그리고 뭐 알람, 검사, 센서 데이터가 있을 거고요. 그 중간에는 이제 DB가 있고, 뭐 레이크가 있고, 웨어하우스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갖고 분석가들이 분석을 하시던 AI든 이제 ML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이 중간 단계에 그 AWS 클라우드와 그리고 Snowflake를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AI, ML이나 이렇게 시각화는 저희도 뭐 Tableau나 그리고 이제 향후에 이제 뭐 도입하게 될 Dataiku 같은 솔루션도 이제 도입되게 되는데, 사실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지가 않으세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는 이렇게 일련의 인풋과 아웃풋에 있는 데이터 형태를 갖고 거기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찾으시고, 그리고 그 인사이트를 갖고 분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저희의 이제 환경상을 말씀드리면 캠퍼스가 총 이렇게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1캠퍼스, 3캠퍼스, 2캠퍼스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서 세 가지의 꼭지점을 저희가 이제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각 사업부별로 어떻게 돼 있죠? 아침에도 그 keynote 때 말씀하셨지만 스켈레톤 데이터나 스플릿 데이터에 있는 데이터의 집중화, 그리고 데이터의 유연성을 좀 해결했어야 되고요. 그리고 관리가 제일 쉬우면서 성능이 확실한 서비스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 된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24시간 동안 무정지 시스템 완벽한 데이터 처리가 되어야 되고요. 근데 아무리 좋은 솔루션이 있다 그래도 기존에 있는 솔루션과 100% 호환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 또한 이중 비용과 이런 인력적인 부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검토가 좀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그 스케일을 좀 잡지 않습니까? 그때 잡았을 때 그 전 사업부의 구성으로 데이터는 100 페타바이트 정도가 처리가 되었어야 되고, 그리고 테이블 수는 한 3만 개, 이제 플러스 알파가 계속 늘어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300개의 서버, 그리고 한 일평균자로 저희가 접속하는 시스템을 봤을 때 1000개 정도의 플러스 알파가 처리될 수 있는 시스템 구조가 필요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위에 써놨듯이 24시간의 무정지 시스템의 완벽한 데이터 처리가 구성이 돼야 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모든 데이터 분석가들인가 엔지니어 분들이 고민을 하실 때 이 capacity 계산을 잘 안 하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위에 단부터 먼저 분석을 하시고요. 비즈니스 레벨을 갖고 오시고 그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production line에 end to end로 갖고 가시려고 할 때는 그 구성에 대한 구성을 먼저 그리고 밑으로 가셔야 되는데 위에부터 하시고 온 다음에 밑으로 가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한번 구성을 미리 한번 그 각자 회사의 비즈니스를 그려보시고 아, 우리는 이 정도의 데이터 사이즈와 레벨이 필요하겠다는 거를 가지고 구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데이터의 제공 활용, 사일로, 개발 환경, 데이터 중앙화 이거 당연히 해결해야 됐어야 됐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이제 개선 포인트가 있습니다. 시간을 줄여야 되고 성능을 높여야 되고 level up을 해야 되고 동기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의 targeting 목표는 안정적이고 생산 효율적인 nepes 중앙 집장형, 요게 좀 중요합니다. Data lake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Data warehouse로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두 개가 동시에 되는 솔루션들이 약간 좀 찾기가 좀 어려웠었는데 이러한 것들을 좀 Snowflake에서 많이 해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었었어요. 아까도 이제 말씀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는데 데이터 분산화를 계속 말씀을 해드리고 계시는데 이거를 좀 어떻게 쉽게 표현을 할까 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 분산되는 그냥 이게 이제 상황입니다. A라는 데이터가 있으면 이제 그 업무를 하시는 군들이 있으세요. 예를 들면 데이터를 이제 뭐 BI self service를 이용하는 뭐 Tableau나 뭐 Dataiku 같은 거를 갖고 분석을 하시는 현업분들이 계실 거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갖고 과학적으로 실제적으로 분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단에는 소프트 엔지니어나 데이터 엔지니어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뭐 국책 사업을 받던 아니면 사업을 받으면서 본인들의 데이터베이스를 거기다 만들어 놓으세요. 그럼 이게 어떻게 변하냐면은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1억 정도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분들이 인원을 채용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또 서버와 인프라를 만드십니다. 근데 이 데이터는 사실 똑같은 데이터를 계속해서 copy and paste로 사용하고 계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데이터 flow가 뭐 다른 부서에 있는 데이터가 깨지게 되면 사실 그 데이터는 효용성이 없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데이터를 갖고 다른 부서에서 비유형의 데이터를 만드는데 이것은 저희가 빨간 글씨로 적어놨지만 정말 이게 데이터의 창조 경제일까 아니면 cost 낭비일까를 분명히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회사에서 꼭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큰 문제를 야기시키고 업무의 R&R 그리고 데이터의 신속성을 저해하는 요소로 발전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되게 좀 꿀팁이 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거는 한 10개 on-premise와 cloud base 쪽에 그리고 이제 밑에 맨 밑에 있는 J가 엑셀입니다. 엑셀 여러분들 많이 쓰시고 저희도 많이 쓰는데 거기에 있는 속성을 제가 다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 1등은 그때 Snowflake였었고 사실 이제 2등이 AWS의 그 Redshift였습니다. 저희도 사실은 이제 AWS Snowflake로 넘어갔던 과정을 말씀드릴 건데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 오늘도 그 세션 들으시면 굉장히 많은 솔루션들이 나와요. 이거 아세요? 이거 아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 솔루션의 특징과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사이즈에 대한 레벨을 잘 맞추셔서 아, 나는 이런 솔루션을 써야 되겠구나, 우리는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를 명확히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Snowflake를 썼던 이유도 그 보시면 50기가 dataset으로 실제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사이즈가 어떻게 저장이 되고 확장성, 비용성, 고려한 성능, 그리고 유지보수 난이도가 어땠는지를 다 체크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현재 되어 있는 것들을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100 페타바이트, 그리고 사용자의 유용성 이런 것들을 조회해서 문제없이끔 다 될 수 있게끔 검증을 했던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실제로 누구한테, 그러니까 업체분들한테 얘기 들으시는 것보다 본인들이 실제로 한번 꾸려서 테스트해보는 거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었던 게 아까 오늘 가장 섹션에서 많이 얘기했지만 one platform 그 솔루션에 대한 거를 많이 그 Snowflake 쪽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World Tour 서울에서 잠깐 이제 그때는 이제 그 참관자로 참석을 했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얘기가 데이터에 있는 곳에 서비스가 들어와야지 서비스가 있는 곳에 데이터가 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상황과 같이 데이터가 분산이 되고 그런 효과들에서 마이너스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그런 솔루션들이 우리 회사에서 그 어떤 서비스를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거버넌스부터 warehouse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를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만족했기 때문에 nepes에서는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저희 쪽에 이제 tech timeline입니다. 이건 사실 IDMS DB라고 하는 어떤 데이터의 저장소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과 좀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2009년도에는 이제 IDBMS라는 뭐 오라클, MySQL, MS SQL 물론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은 저희가 이제 2020년도, 그러니까 18년도부터 20년도에 on-premise 쪽을 좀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여러 솔루션들을. 근데 사실 저희의 그때 사이즈를 담기에 대한 부분도 약간 좀 중간적으로 좀 적당하지 않은 상황이 있었고, 사실 그리고 learning curve가 있었습니다. learning curve가. 지금처럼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갖고 쉽게 데이터를 넘어갈 수 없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2023년도에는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를 본격적으로 활용하면서 DataLab이라는 프로그램에서 Redshift를 처음 사용해 봤을 때 사실 저는 거기서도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왜냐면 와, 클라우드에서 돌아가는 이런 data warehouse의 성능이 기존과는 정말 많이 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었거든요. 근데 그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서 저희 쪽에 이제 Snowflake를 제안해 봤었는데 여기서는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놀라게 되냐면 그 simplify라는 것을 정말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정말 저희가 딱 원하던 그런 구조의 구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교육받고 한 2주 정도 진행하고 나서 그걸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lucky Vicky라는 표현을 쓰게 됐던 게 이제 이거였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2018년도에 on-premise 데이터 구성하는 data warehouse나 lake를 도입했다가 만약에 중간에 클라우드로 넘어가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igration 비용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한 번 넘어가게 되면 이중 비용이 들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해결 하는 고민 없이 바로 한 큐에 넘어갈 수 있는 되게 운 좋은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Lucky Vicky라는 거에 대한 부분들 이게 저희들이 체크했던 사항이었습니다. 한 10가지 정도 사항이었었는데요. 우선 유지보수가 정말 불필요했고요. 그리고 기존 시스템과 완벽 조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AWS, 왜냐면 S3에서 raw 데이터는 지금 적지 않은 것도 저희도 Parquet 형태로 이제 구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Tableau, Informatica, IDMC 이것도 클라우드 버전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ETL 쪽에서는 지금 Informatica가 많이 도움을 주고 있는데 굉장히 유연하게 좀 넘어갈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개발했던 웹 솔루션들, 그리고 C#, 그리고 IDMS DB, 그리고 Dataiku 같은 부분들이 100% 호환되고 궁합이 되게 사실 되게 좋은 궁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됐고, 그리고 요즘 친구들 보면 되게 프로그램 쓸 때도 되게 이렇게 좋게 사용하는 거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갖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10개 정도 다 체크가 되었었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좀 요거를 저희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저희는 제조업이기 때문에 검증되지 않은 솔루션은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그 미세한 오차나 에러들은 시스템에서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적용을 항상 되게 좀 철저하고 그리고 좀 오랜 기간 동안 검증을 하고 나서 전사부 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는 신뢰와 성능의 결정체로 검증하는 Snowflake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을 제가 제일 안 믿었어요. 그러니까 Snowflake 좀 담당하시고 그런 분들한테 좀 죄송하긴 한데 이 장표가 아예 Snowflake 공식 자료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Near Zero Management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사용해 보니 정말 이거는 맞는 얘기였고, 그동안 저도 그 IDMS DB를 쓸 때는 정말 많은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그 fine 뭐 튜닝도 받고 인덱스도 받고 partitioning 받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사항들을 봤는데 사실 좀 Snowflake에서는 그런 교육이 좀 무의미했었고, 그리고 두 가지의 성능을 놓고 봤을 때도 Snowflake에서 훨씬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것은 엔지니어나 유지보수성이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좀 다가왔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AWS에서 data lab을 했을 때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던 아키텍처 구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FM 구조들을 만들었었기 때문에 거의 카탈로그, 그리고 람다, 그리고 EMR 서비스, 그리고 Glue를 통해서 만들었고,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이제 Parquet 그리고 Redshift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QuickSight와 이런 아테나를 사용해서 이제 구성을 하는 것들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IDMS DB를 많이 썼기 때문에 그 IDMS를 했는데 요 아키텍처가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그냥 이렇게 되게 심플하게 제가 표현을 해봤어요. 그냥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중간에서는 Informatica가 하는 역할들이 AWS에서는 몇 개를 좀 사용을 해야 됐던 서비스들을 그냥 Informatica에서 DB2 Snowflake로 넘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raw 데이터에 있는 부분들은 S3에서 잘 저장해놓고 언제든지 갖고 와서 꺼낼 수 있는 구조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서 저희가 그냥 이제 DB를 안 써놓고 SQL이라고 이제 써놨는데 사실은 어떤 DB가 붙던지 이쪽으로 더 넣을 수 있는 기능들이 잘 되어 있어서 지금같이 되어 있고, 이러한 솔루션들은 Tableau 그리고 향후에 이제 올 하반기에 도입할 데이터 이쿠의 구성에서는 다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ODBC가 지원이 돼서 여러분들이 그냥 개발하시는 뭐 Vue로 짜던 React로 짜던 Angular로 짜던 그런 부분도 언제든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솔루션에서 사용했던 실제 사례들인데요. Informatica에서 데이터를 넘길 때 그냥 사용하는 process flow가 있습니다. 그냥 DB에서 넣을 때 딱 그 타겟점을 잡는 게 있는데 맨 앞에 Snowflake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그냥 몇 번의 클릭만으로 바로 구성이 되어 있고, 프로세스가 잡혀 있다 그러면 그냥 copy and paste 하는 데는 안쪽에 그 SQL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한 5분, 3분 정도에 바로 연결이 가능하고, 그리고 요건 이제 저희가 일요일 날 제가 좀 발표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돌아가고 알람 메일이 이렇게 오는 게 있습니다. 오늘 잘 처리됐어. 그래서 몇 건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도 지금 no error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솔루션 케이스 두 번째 이제 데이터 computing인데 이 부분도 굉장히 Snowflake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냐면 원래 저희가 on-premise의 서비스를 구성해 놓으면 그 서버에 큰 서버의 자원을 무조건 한 번에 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5년에서 10년을 바라보기 때문에 초기 투자비를 굉장히 비싼 서버들을 구입하는데 이와 같은 computing을 통해서 그러니까 ETL 할 때 사실 그렇게 큰 자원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SS의 가장 작은 사이즈의 computing을 Snowflake에 물려놓고 여러분들이 뭐 공정 쪽에서 보던 그리고 이제 뭐 IT에서 보던 이렇게 할 때는 좀 작은 사이즈에 그리고 또 거기에 또 만약에 더 필요한 게 있다 그럼 뭐 large, X-large 그냥 그때 옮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매력적인 거는 뭐냐면 데이터는 고정돼 있습니다. 안쪽에 그 위쪽에서 computing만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 레벨인데요. 요거는 제가 이제 처음에 좀 답 장표를 보여드리기 전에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1 fast 고용량 1년 그리고 high level 그리고 Snowflake 이제 L0라고 했는데 요것은 요렇게 제가 좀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는 데이터 레벨을 집어넣는 회사에 이제 어떤 좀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오랜 동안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하다 보니 수집 주기, view 속도, 용량, 저장 주기, 비즈니스 가치 이제 저장소가 있는데 이와 같은 구변에 만약에 지금 딱 보이시죠? 빠르고 고용량인데 데이터를 좀 장기간 보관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Snowflake로. 근데 그 데이터 분석을 하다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가치가 아직 나오기 전 데이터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분석을 다 했을 때 얘가 데이터를 갖고 갈 수 있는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한번 돌려보고 아, 이거는 연관관계가 없으니 콜라보레이션 관계가 없으니 그냥 버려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로 찾은 데이터들만 Snowflake에 들어가고 이거는 실제로 production line의 시스템과 연동해서 지금 그런 부분들을 이제 활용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잘 돌아가신 다음에 아, 우리는 이게 좋으니까 여기다 다 넣어야지가 아니라 비즈니스 가치로서 정말 있는 것들 또는 크게 돌려야 되는데 그런 상황들을 좀 고려해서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실제로 있었던 사례고 이거를 좀 리얼하게 좀 오픈을 해드리는데 정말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 압축률에 대해서. 근데 이거 뭐냐면 저희가 28기가짜리 데이터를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storage가 다 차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새벽 시간대였고요. 근데 이때 만약에 이걸 하면은 무조건 라인 다운되고 굉장히 큰 상황이 됐었는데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Informatica를 사용해서 Snowflake로 바로 넘기는 데는 한 10분밖에 걸리지가 않았고요. 이거 제가 몇 번 확인했습니다. 너무 이상해갖고. 왜냐면 IDBS DB는 이제 오라클 사용했었는데 오라클에서 테이블 사이즈가 28.2기가짜리였는데 거기 제가 이제 row수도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넣어놨는데 요게 Snowflake로 돌아가면은 딱 1.1기가로 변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계속 의심이 드는 거예요. 이거 다 들어갔나? 정말 데이터 truncate 해도 돼? 오라클에서 날리게 되면 이제 그거 복원하는 것도 좀 어려운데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이제 그 DB에서 백업하시는 것도 정말 쉽게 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속도에 대한 면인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one page 데이터의 Tableau에서 뽑을 때 한 190만 row를 한 방에 뿌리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Snowflake에서 뿌렸을 때 24초 만에 뿌렸고, 여기 제가 이제 190만 방이라고 하는 이유는 어차피 190만 row가 데이터가 나오지 않은 상태 돌렸기 때문에, 왜냐면 조회가 할 수 없는 데이터였습니다. 근데 요건 한 페이지에서 이렇게 뿌려서 문제 없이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기준을 볼 때 이제 도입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기존 서비스도, 요건 사실 클라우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라우드가 이제 이런 장점이 있는데 AWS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굉장히 여러분들이 서버를 사셔야 되고 구성을 하셔야 되고 환경 구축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보통 IT에서 아무리 빨리 진행된다고 해서 한 6개월 정도는 소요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Snowflake에서 저희는 2주간 그 testing 교육 받고 그리고 이제 바이텍 정보통신에서 이제 많이 도와주셨는데 그쪽에서 이제 와서 교육을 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갖고 진행을 했는데 이거를 저희는 한 1개월 만에 이제 그 가능성을 받고 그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5개월 밑에는 이렇게 35%, 40, 32, 70이라는 구성을 좀 적어놨는데 요거는 저희가 보았던 효과입니다. 그래서 코스트 비용이 근데 되게 이게 신기한 게 이 코스트 비용이 앞쪽에 발표하신 분들이랑도 거의 비슷해요. 30에서 20을 좀 왔다 갔다 가리는데 제가 이것도 보고 되게 신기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셨을 때 한번 돌아가셔서 그 사이즈를 잡고 잡으실 때 cost 비용은 저희로서 한 35%, 그리고 분석 이제 속도겠죠. 여러분들이 쓰는 그런 속도는 한 40%, 그리고 이제 업무 효율성도 32%, 그리고 저장 공간은 여기는 제가 한 70% 압축이 된다고 써놨는데 한 80 정도에서 85 정도로 더 압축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Snowflake로 통합하고 데이터 힘을 여기서 이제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고 빠른 구성으로 data lake를 구축 가능해서 데이터의 중앙화와 컴퓨터 분리를 통해서 효율적인 운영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이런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300달러의 기적이라는 말을 좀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Snowflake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300달러라는 것은 Snowflake에 들어가서 그냥 로그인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다 지원을 해주세요. 뭐 전혀 없던 그 이렇게 제약 조건 없이 Snowflake를 그냥 쓰실 수 있게끔 하는 지원인데 이게 따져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환율 따졌을 때 한 45만 원 정도 되는 비용을 여러분들의 만약에 팀이 10명이다 이러면 10명이 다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어떤 testing도 해보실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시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Do it. 먼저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가능성을 판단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은 이제 발표 끝났을 때 약간 공식을 좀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여기는 어떤 공식을 좀 만들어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좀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simply, 이것도 제가 좀 만들고 되게 놀랐는데 오늘 아침에 이 얘기를 하셔갖고 좀 이게 좀 많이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simple and efficiency는 speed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프로세스는 확실히 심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데이터에 대한 부분이 복잡해질수록 그거는 비용 cost가 올라가게 되고요. 심플성을 갖고 효율성을 강조하면 여러분들은 스피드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AI 이제 정말 많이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공식을 이렇게 좀 풀어봤습니다. AI는 사실 여러분들의 회사에서 갖고 계신 데이터 그리고 날리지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얘를 학습시켜야 되니까. 그리고 그거를 알고리즘이랑 learning으로 곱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insight와 그 결정 사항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도와하는 것을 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그 필드에 돌아가셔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epes는 뭐 2023년도에 도입을 다 끝냈고 그리고 24년도에 사실 그 Snowflake에 들어갈 golden data와 golden business를 계속 지금 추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 그 올해 이제 말에 그 Snowpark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그 CDS라고 이제 citizen에 대한 분석가들을 만들려고 하니까 PySpark 깔아야 되죠. 개발 환경 깔아야 되죠. 딱 거기서 이제 유저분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만든 솔루션을 거기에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드는 작업을 지금 해보고 있는데 이게 아마 성공이 되면 한 12월 달쯤에는 그런 파이썬 이런 분석이 끝난 것들을 저희 회사에 있는 뭐 NMES라든가 NQMS 같은 솔루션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뭐 Cortex나 이런 부분도 많이 설명드렸는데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도 한번 해서 문서 작업들 같은 거 할 때 좀 한번 활용해 보고 기대하는 구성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발표 시간이 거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요즘 reskill이라는 거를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nepes는 사실 3년 동안의 그런 어떤 아키텍처, 데이터 구성, 그리고 on-premise 환경을 정말 많이 변경을 해놨어요. 지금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변경을 해놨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 제조업 섹션이기 때문에 제조업이 많이 쓸 수도 있는데 절대 겁내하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자원 그리고 이제 어떤 그런 기회성들을 꼭 다 활용하신 다음에 거기에 있는 충분한 좋은 기회를 찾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nepes 팩토리 정보화 파트 윤승택이었고요. 오늘 긴 섹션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